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멸망의 죄악에서 날 구하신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저여 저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저여 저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갈망하며 원하오니 내 기도 들어주소서. 정확한 길 걸어가니 내 주여 나와 동행하소서. 탐욕과 정욕에서 얽매이며 헤어날 줄 몰랐던 지난 날을 눈물 흘려 회개하며 기도드립니다. 저여 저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저여 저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니 내 기도 들어주소서. 치료받기 원하오니 내 주여 치료하소서.
하소서. 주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축복하옵소서, 기름 부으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여 저여 내 소원 허락하소서. 저여 저여 내 소원 허락하소서. 이 생명이 당하도록 주복정 받아가 주님 품에 안길 때에 면류관 받게 하소서. 주님 품에 안길 때에 면류관 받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에 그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저도 어렵고 가장 힘들 때 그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더 세밀하게 들려옵니다. 즐겁고 기쁠 때는 잘 안 들려와요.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고 광야의 길, 고독한 길, 쓸쓸한 길, 외로운 길, 내가 아플 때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총을 크게 받은 자여 평안하라 강건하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다니엘처럼 영안이 열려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치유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고통스러운 운명 때문에 번뇌하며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큰 전쟁이 있을 것이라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에서 미래를 묵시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 다니엘은 85세에 가까운 나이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니엘은 육신의 나이가 많아 쇠약해졌으나 영적으로 깨어있어 기도의 생명줄을 붙잡고 놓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렵고 힘든 이 시대의 다니엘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시대의 흐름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다니엘처럼 성령님께서 나타내 주셔서 영의 눈을 열어 환상을 보게 하시고 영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오늘도 말씀에 보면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에 이미 응답의 사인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위로하여 주시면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큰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말씀하시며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렵고 힘든 이 시대의 다니엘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대의 흐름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여러분들도 치유하시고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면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사왕 고레스가 통치를 시작한 지 3년째 되던 해에 다니엘은 힛데겔 강가에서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큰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어 우리 인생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깨닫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는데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분명히 알아야 돼요. 확실하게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어요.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면 우리에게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어둡고 포악해지지만 가는 것을 생각하며 이로 인하여 다니엘이 고통스러워 슬퍼하며 금식 기도를 하게 되는 장면이 본문 2절로부터 나옵니다. 본문 2절을 보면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슬퍼했다 그랬죠? 왜냐하면 큰 전쟁에 관한 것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았기 때문에 마음이 슬펐다는 거예요. 3절을 보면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니엘은 희망이 없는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며 슬픔 가운데 음식을 먹지 않고 기름을 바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죠. 첫째 달 24일에 힛데겔 큰 강가에서 기도 중에 받은 계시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힛데겔은 티그리스 강을 말씀하고 있으며 다니엘은 여기서 귀환하지 않고 여기에 남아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게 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본문 5절을 보면 큰 강가 힛데겔 강가에서 어떤 환상을 보냐면은 본문 5절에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니엘이 기도 중에 예수님의 모습을 환상으로 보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 주십니다. 다니엘이 기도 중에 한 사람을 보게 되는데 세마포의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정금띠를 띠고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왕을 상징하는 복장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나타내 주셔요. 우리가 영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이것은 영적인 역사예요. 영적인 역사. 영으로 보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입니다. 6절을 보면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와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의 몸이 황옥 같다는 말씀은 고귀하신 예수님의 품격과 인격을 말씀하시고 그의 얼굴이 번갯빛 같다는 의미는 예수님의 영광의 빛, 예리한 빛을 드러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의 눈이 햇불 같다는 말씀은 완벽한 하나님의 예리한 통찰력과 전능하신 능력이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빛난 놋과 같다는 말씀은 전능하신 권능을 의미하고 많은 무리의 소리는 하나님의 위엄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 가지로 묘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작고 세미하게 다정하게 들리기도 하고 어떤 때는 크고 장엄하게 웅장한 소리로도 들려옵니다. 다니엘도 들었잖아요. 또 보면은 이 말씀에 사도 바울도 듣고 여기 선지자들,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믿음의 영웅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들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다니엘 혼자 그 어미하고 장엄한 이상을 보고 음성을 듣게 되었다고 본문 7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본문 7절을 보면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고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지금 오늘도 예배 가운데 저는 환상을 보았어요. 영안이 열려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 당시에 여기 보면 10장에서는 다니엘이 나 혼자 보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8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힘이 빠졌을까? 그것은 너무나 놀라운 영의 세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때는 힘을 주시기도 하고 강력한 에너지가 막 분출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힘이 쫙 빠지기도 해요. 이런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다 했어요. 성령의 임재 가운데 이 말씀을 보니까 입신이 들어가 환상을 보고 주님의 음성도 듣고 성령으로 깊게 사로잡힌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니엘에게 천사가 날아와 이렇게 어루만지며 하늘의 소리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10절을 보니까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천사는 다니엘에게 이 음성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므로 이 말을 잘 듣고 깨달아 일어서라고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졌다 그러죠. 성령 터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 속에 성령 터치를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잠겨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한 손이 있어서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러죠. 11절에 보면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내게 이르되, 내게 이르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일어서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이 마음에 부딪혀와요? 내가 네게 보낸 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러죠. 이 말씀을 보니까 오늘 하나님이 기도 중에 저에게 그랬잖아요. 장로님에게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음성도 들려주시고 영안을 열어서 또 보게도 하셨죠. 손을 보여주셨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우리에게 또 말씀하셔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이렇게 말하죠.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사를 통해서 깨닫는 말씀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들릴 것입니다. 아멘. 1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을 주시고 저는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엄청나게 부딪혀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일로 내 마음도 답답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음성을 주시면서 저에게 힘과 용기를 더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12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결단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내가 죽기로 각오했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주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져 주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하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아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내가 어떻게 말하는지 그 중심을 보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천사를 보내서 응답의 사인이 떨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응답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이 기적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예배 드릴 때 역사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다니엘서 9장에도 이렇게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시잖아요. 9장 21절을 보면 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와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예배 드릴 때, 저녁 예배 드릴 때에 가브리엘 천사, 기쁨의 천사가 날아와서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9장 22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게 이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노라. 그러면서 23절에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아멘. 이렇게 기도가 중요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때 벌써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총이 많아서, 우리가 돈이 많아서 출세하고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기도 속에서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때 열리는 거예요. 영적인 역사는 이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영적인 사람으로 길들여질 때에 열리는 역사예요. 아멘. 오늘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떨어졌어요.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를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다 가르쳐 주십니다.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천사를 통해서 다 응답해 주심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본문 13절로 와서 다니엘서 10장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아멘. 누가 와서 도와준대요?
미가엘 천사가 와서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아멘. 전쟁에 능한 용사는 미가엘 천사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을 막았다고 천사가 와서 알려주고 있어요. 바사국을 지배하는 악한 영이 응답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영적 돌파의 능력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미가엘 천사가 와서 돕는다는 것을 깨닫고 응답이 떨어지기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천사를 보내어 우리를 돕게 하십니다. 아멘. 이거를 실감나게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됩니다. 아멘. 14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당장 일어날 일이 아니고 내가 기도할 때 내가 다 가르쳐 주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응? 내게 깨닫게 하려고 내 백성이 당할 일을 가르쳐 준대요. 아멘. 그래서 이거 다 가르쳐줘요. 여기 상담 오는 사람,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려고 이미 계약금을 다 치러놨어요. 계약을 했어요. 계약금 300만 원을 넣었는데 상담을 받으러 왔어요. 계약을 해놓고 왔어요. 근데 하나님이 거기서 사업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빨리 계약금 뛰기 전에 빨리 가서 해약해라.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여자가 아팠었어요. 몸도 아프고 환경이 그 사업을 할 만한 지금 환경이 아니야. 근데 가서 덜커덕 300만 원으로 계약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는 모르는데 거기 안 된다. 사업하면 지금 안 된다. 시기가 아니야. 빨리 가서 해약하고 돈 300만 원 받아오라 그랬고 300만 원 받게 됐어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에 도장하고 연필을 보여주면서 딱 쓰러져 있는 걸 보여줘요. 연필이 쓰러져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 잘 되는 사업이잖아요. 근데 연필이 볼펜이 쓰러져 있다는 것은 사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리고 도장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건 사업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딱 생각해 보면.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도 또 계약금을 치러놨대요. 그 자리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다른 자리 주실 거니까 다른 자리 해라. 그러면서 가서 계약금 받아와가지고 보니까 내가 그 자리를 한번 갔어요. 거기에 얻었던 그 자리 상가 앞을 보니까 나무가 우거져 갖고 그 상가 간판 걸어도 안 보여. 그 자리. 그래서 해약하고 다른 자리를 가서 얻게 됐는데 그 자리에서 대박 났어요. 그 빌딩을 샀다니까 지금까지 돈을 잘 벌고 있어요. 이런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요.
꼭 뭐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그 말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천사를 통해서 다 응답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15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다고. 이런 말을 들을 때, 환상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랬을 때 얼마나 놀랄 일이에요. 이렇게 됐다고 말하잖아요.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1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진지라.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그러죠? 근데 입술을 만져요. 이사야 선지자도 그랬고 또 예레미야에게도 예레미야 1장 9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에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만지면서 또 내 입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멘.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사야 선지자도 제단의 숯불을 통해서 내 입술에 대고 내 악이 죄악이 사라졌다 그랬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아멘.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졌어요. 그리고 내 입을 열었어요. 아멘. 그래서 환상을 보고 놀랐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17절에 보니까 그래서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사오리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놀라운 역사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강력하게 성령으로 사로잡힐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어루만지는 성령 터치는 본문의 10절과 16절, 18절에 세 번이나 나와요. 18절에 보니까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그러죠. 나를 만져요. 오늘도 말씀 속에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지고 계셔요. 아멘. 성령 터치, 내 마음에 불을 내리고 계시고 우리에게 안수하여 주십니다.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나를 강건하게 하여 힘을 줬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배 가운데 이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을 강력하게 만드십니다. 아멘. 힘을 주시고 건강하게 하십니다. 강건하게 하십니다. 아멘. 이 성령님이 파워가 있어요. 성령 파워. 성령 파워. 우리에게 강력한 능력의 도구가 되게 하셔요. 아멘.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다니엘에게 말했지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내 자신을 생각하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문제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을 보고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아멘. 강건한 능력을 덧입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 말씀을 선포했더니 힘이 났어요. 아멘. 우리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우리에게 강건한 능력의 두루마기를 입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누가 나를 힘있게 했어요? 강건하게 했어요? 내 주님께서. 아멘. 강건하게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아멘. 하늘로부터 생명의 기름을 공급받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면 20절을 보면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 내가 왔는지 너는 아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싸우리라. 아멘. 싸워주신대요. 내가 기도할 때 너를 도와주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세요. 이스라엘의 고난이 바벨론을 넘어 바사와 헬라 시대에도 계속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수호 천사를 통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항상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셔요. 전쟁은 어렵고 힘들지만 전리품을 취하게 하시는 축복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있다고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축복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아멘. 우리에게 전쟁에 붙인 것, 문제가 있는 것, 이 문제 속에서 우리에게 축복의 문이 열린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영적 수준을 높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을 보니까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 군주 미가엘 뿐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전쟁에 강한 미가엘 천사가 함께 도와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인생길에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우리는 영계의 세계를 깨닫고 강력한 기도로 우리의 인생을 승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영적인 무기를 주신 것은 바로 기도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문제, 질병 문제, 물질 문제, 자녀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천사들을 보내어 응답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에 지배를 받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며 위로하여 주십니다. 하늘의 큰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힘을 주시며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여 응답받고 능력받고 축복받아 무너져버린 이 나라와 민족과 가정을 치유하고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